네, 반갑습니다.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자, 오늘은 목요일 영상이고 우리가 내일 새벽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 CPI 발표를 앞두고 미증시도 눈치 보기 장세, 테슬라도 이번 주 눈치 보기 장세. 자, 이 CPI 같은 경우 12월 FOMC 회의에서 금리 방향의 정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자, 첫 번째 지지라인, 두 번째 지지라인이 완성될 때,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거든요. 즉 세력들은 흔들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시키기 때문에 이 구간은 사실상은 걱정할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이 구간에서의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 가격 전략을 준비해야 될지, 그리고 어저께 갑자기 한국의 FSD 테스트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그리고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이 잘 되니까 지금 공장의 캐파 증설 소식까지 또 새롭게 나온 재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일단 미국 선물 차트부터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하락하고 나서 상승, 하락하고 나서 지금 반등, 그리고 눈치 보기 장세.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CPI 발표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흔들다가 다시 상승이 나올 건데, 일단은 미증시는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트럼프가 내년에 중간선거 앞두고 증시가 하락하면 당연히 레임덕 현상이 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마지막 2기 행정부기 때문에 자, 이번 3년 안에 트럼프가 뭔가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미증시는요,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이 나올 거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금 테슬라의 대형 기관 투자자 중에서 첫 번째 뱅가드가 가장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거든요. 3분기 운용 보고서에서 비중을 더 늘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차트를 보면은 6, 7, 8 이 3분기 여기에서 비중을 늘렸기 때문에 지금 매수존 이 빨간색 밴드가 우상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힘의 방향이 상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매수존에서 지지라인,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이 매수존이 지지라인 나올 때는 우리 주주분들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보시면은 작년 8월, 9월, 10월, 자, 매수존 지지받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한 가격 전략은 영상 뒷부분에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어저께였죠. 한국에서 FSD 테스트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FSD 감독 모드고 미국에서 수입된 시제품 차량을 이용해서 안전 운전자가 테스트 단계에서 촬영된 영상이다.
자, 보통 중국의 기가팩토리에서 생산된 제품은요, 우리나라에서 인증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미국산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내용을 좀 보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도로가 좁고 복잡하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잘 피해서 가고 이렇게 쭉쭉쭉 운전하는 모습. 자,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또 테슬라를 실제 차주분들도 있겠죠. 정말 우리는 이 FSD를 기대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굉장히 규제도 많고 기존의 레거시 자동차, 사실 우리나라는 현대기아가 이제 대부분 차량 판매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뒤에서 합의가 되지 않으면 섣불리 들어오기가 힘든 현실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복잡한 도로를 알아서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사실상 우리나라는 도로 좁지만 뭐 이 표지판이라든지 그리고 이 교통체계가 잘 돼 있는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 테슬라가 가장 많이 팔리는 나라 중에 또 하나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압구정 뭐 가로수길 복잡한 도로를 잘 움직였다라는 테스트 영상이 공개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차주분들은 굉장히 설레이는 소식이긴 하지만 시간은 걸릴 거고 앞으로 나오는 새로운 모델 아니면 상위 버전에 포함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FSD의 성능은 좋아질 거고, 그냥 예를 들어서 뭐 2026년, 7년 뭐 S 모델, 뭐 다른 모델에 확실히 한국에서 가능하다 이러면 실적까지 연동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멕시코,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그 다음에 일본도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결국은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테슬라의 FSD 자율주행 버전이 이 시장을 선점하고 확장하는데 기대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엔비디아랑 비교를 해드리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전 세계 AI 칩 90%를 독점하면서 주가가 30배, 50배까지 않았습니까? 선점과 독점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FSD 버전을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삼성전자, TSMC와 손잡고 반도체, 옵티머스, 뭐 로봇에도 반도체 들어가죠. 설계하고 빨리빨리 맡기기 위해서 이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도조팀까지 해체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속도전에 열을 올리고 있고, 자, 대표적으로 일본은요, 테슬라가 잘 안 팔리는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부터 FSD 버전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드라이버가 의자에 앉아서, 그러니까 사람이 의자에 앉아서 뭐 관리 감독하는 감독 버전이긴 하지만은 일본도 이제 테스트하면서 이 시장을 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슬슬 움직임이 보이죠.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나온 얘기예요. 자, 일본에서도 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냐. FSD 소프트웨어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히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성능이 더 좋아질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름부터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자, 규정과 이 가이드라인 좀 챙겨보고 테스트를 하면서 이 안전기준 지침 준수 여부에 따라서 가까운 실내로 뭘 하겠다? 일반 대중들한테 출시할 계획이다. 자, 그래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일본이 큰 시장이 아님에도 FSD를 열어주면 오히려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겠죠. 즉 FSD 때문에 테슬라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걸 일론 머스크가 알고 있으니까 내년에 자율주행 끝판왕, 지금 이 사이버캡 원래는 핸들도 없고 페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댄 홀름 의장이 이거 둘 다 만들 수 있어. 자, 속도만 좀 높여줘. 빨리 승인해줘. 미국 교통안전국한테 계속 이렇게 우리는 맞춰서 나갈 수 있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에 unboxed 시스템이라고 하는 10초에 한 대당 만들 수 있는 이전에 없는 방식으로, 즉 각각 분야에서 조립해서 합체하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자동차도 가전제품 조립하듯이 빨리빨리 찍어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주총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강조한 게 지금 사이버캡 양산, 10초에 한 대 만들 수 있는 unboxed 시스템, 그 다음에 반도체 옵티머스 계속 강조를 했거든요. 그래서 2026년은요 확실히 테슬라의 해가 될 수 있고, 이번에 디자인 변경, 그 다음에 페달, 뭐 운전대 여러 가지 옵션을 수정해 가면서도 빠르게 출시하겠다라는 것은 이 시장을 선점하겠다라는 테슬라, 즉 일론 머스크가 확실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빠르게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이 테슬라 말고 과연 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 시대가 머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이 테슬라는 끌고 가면서 그리고 물량을 모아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다. 제가 매일 강조를 드리는 거고, 자, 게다가 처음에 데모 버전의 사이버캡 뒷자리를 보면, 뒷부분을 보면은 좀 날카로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유럽에서 이게 안 된다라고 하니까 스무스하게 바꿔버렸어요. 그만큼 수용할 건 수용해서 우린 속도가 중요하고 선점이 중요하다. 계속해서 힌트를 주고 있고, 이번에 로보택시 확장성 관련해서 주총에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했죠. 자, 모델 Y 베이스로 양산할 수 있고 10초당 한 대 만들 수 있다. 그러면서 새로운 확장 지역에 대해서 라스베가스, 피닉스, 그 다음에 보시면 달라스, 휴스턴, 마이애미. 자, 계속해서 테스트 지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가 결국 원하는 건 all 자율주행이죠. 완전 자율주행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 안전 요원, 즉 모니터링하는 안전 요원 없이 연말에 확실히 테스트에 통과하는 게 목표고, 자, 당분간 이런 지역은 안전 모니터 요원을 배치한 채로 테스트하겠지만은, 자, 예를 들어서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통과되면은 다른 주들도 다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FSD에 기대를 가져도 좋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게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이 너무 잘 됩니다. 자, 3분기 실적 발표에서 굉장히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전 세계 1위거든요. ESS 사업에서. 자, 그래서 이번에 이 사진을 공개했는데 새로운 공장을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테슬라가 휴스턴 외곽에 2억 달러 규모의 메가팩토리 지금 인력 채용 공고 소식이 나왔는데, 자, 결론은 이 메가팩 같은 경우가 생산 capa를 늘리게 되면 당연히 실적도 좋아지고요. 특히 태양광이라든지 이 풍력 에너지를 저장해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기능이 바로 ESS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은 자, 캘리포니아 공장이 연간 지금 한 10,000개 정도 메가팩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 메가팩을 생산하게 되면 실적도 받쳐주고 점유율 1위이기 때문에, 자, 이건 여담이지만 XAI 일론 머스크 갠 회사가요, 이 테슬라의 메가팩을 가장 많이 사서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AI 사업에서 XAI 기업의 가치가 커지다 보니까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자, 테슬라가 지분 투자하거나 뭔가 둘이 협업을 하는 게 훨씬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 이것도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말씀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리고 내일 새벽에 CPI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자, 둘 다 발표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정부의 셧다운 여파로 통계 데이터가 온전치 못하다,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냐, CPI와 고용보고서가 이 Fed에서 기준금리 결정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참고 자료거든요. 자, 일단 11월은 FOMC 회의가 없습니다. 12월 딱 한 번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발표될 CPI 고용보고서 다음 달에 발표될 내용을 보고 금리 결정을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번에 노동통계국은 셧다운으로 이제 통계 작성을 위한 데이터를 제대로 온전치 수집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민간 업체의 노동 지표를 참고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대표적으로 ADP가 이 일주일 단위 평균으로 계산했을 때 좀 감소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빨리 금리 인하를 해서 고용시장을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야 경기 침체가 안 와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챙겨보면서 지금 시점에서 미증시라든지 테슬라를 대응한다면 충분히 이 박스권 안에서는 조금은 지루하고 답답하고 짜증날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이제 국장에서 3번 깡통 차고 1년 만에 미장에서 복구를 했다, 이 말씀을 매일 드리고 있거든요.
그만큼 지금 시장은 트럼프라는 인물 때문에 우리한테 인생 기회를 주는 종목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을 할 때 적어도 제 영상 보신 분들, 우리가 기준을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하자 말씀을 드리고 있고, 최근에 이 매수존이라든지 매수존 설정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설정 방법도 보내드릴 거고, 요청해 주신 분들, 그러니까 요청하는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또 남겨놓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매수존을 올라타면 급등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도존이 발생하잖아요. 기다려야 됩니다. 저항의 힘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저항이 강할 때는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매수존을 올라탈 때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 자, 여기서 매수존 올라타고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 앞선 매물, 신고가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끌어야 신규 진입, 기존 보유자들 답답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어야 메이저 세력들이 개미 물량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일 있을 CPI 발표라든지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사실상 이런 지지라인이 매수의 기회가 되는 거고, 또 하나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 관련 정책주들은 사실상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는 시장이거든요. 자, 대표적으로 에너지 관련주 중에서 볼륨 에너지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트럼프 정책주 중에서 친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도 있고요. 에너지, 그 다음에 AI, 양자 컴퓨터라든지 반도체, 원전. 자, 몇 가지 테마가 있거든요. 그래서 볼륨 에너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매도존일 때는 기다렸다가, 자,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매수존을 올라타면 우리는 분할 매수. 이때가 20달러, 25달러 제가 실제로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그 뒤로 140달러, 150달러. 자, 700% 급등이 나왔습니다. 불과 3, 4개월 만에. 자, 미국 시장은 상한 제도가 없죠. 그리고 성장주, 기술주, 정책주는요. 자, 계속해서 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팔란티어가 그렇잖아요. 팔란티어 보세요. 매수존, 매수존 계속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보시면은 작년에 딱 1년 전에 15달러, 20달러였고 딱 10배가 갔습니다. 1년에 10배거짜리 종목이 나오는 게 지금 미국 증시의 분위기예요. 자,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아이렌이라고 하는 지금 트럼프가 친가상화폐 정책을 밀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데 똑같이 지금 매도존이 발생할 때는 기다려야 돼요. 자, 이때로 돌아가 볼게요.
자, 보시면 매도존이 발생하면 저항이 강하니까 주가가 쭉 빠집니다. 그러다가 매수존을 올라탈 때 이때 8달러, 10달러에서 분할 매수. 그 다음에 보시면 매수존을 쭉 타고 가면서 얼마까지 갔냐? 최근 75달러까지 갔습니다. 역시나 700%, 800% 급등이 나왔죠. 트럼프 정책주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뭐 AMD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에서 보시면은 매도존이 발생할 때 기다려야 돼요. 바닥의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물론 이런 세력 시그널 저는 활용을 하고 있는데 직장 다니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1저점 매매보다도 제가 두 번째 바닥, 자, 매수존 올라탈 때 여기서 시작하는 속도가 빠르긴 해요. AMD 같은 경우는 100달러에서 지금 260달러까지 매수존 닫고 상승, 매수존 닫고 상승. 자, 제가 이 기준을 말씀드리는 것도 우리가 기준을 알고 근거를 알고 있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어디서 빠져야 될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딱 한 종목만 더 볼게요. 자, 루멘텀 홀딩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매도존이 발생할 때 기다렸다가 매수존을 올라탈 때 제가 60에서 70달러 분할 매수. 자, 지금 260달러 잘 가고 있죠. 최근에도 보시면 매수존에서 지지라인 급등. 자, 결국은 이런 흔들리는 구간 있죠. 테슬라도 마찬가지고요. 자, 흔들리는 구간 매수존에 닿으면 천천히 분할 매수. 그래서 테슬라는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극대화 전략 제가 매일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플러스 알파로 지금 미국 주식에서 트럼프 임기 3년 내에 10bagger짜리 종목 공략해서 같이 한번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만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이 매수존, 매도존 활용 방법, 설정 방법까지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은 PC랑 핸드폰이랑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구독자 참여 무료 이벤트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구독자분들만 누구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 이 창이 바로 하나 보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테슬라 주주인지 뭐 두 번째 ten bagger 종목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 그리고 단기적으로 그리고 1, 2년 정도 멀리 보더라도 내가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고 꿈꾸고 싶다. 저랑 같이 누적 수익 쌓아가고, 자, 미국 주식은 달러 외화벌이 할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국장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주이신지 기존 주주라고 하면 제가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실시간 대응 전략, 내가 예비 주주로 지금 눈치 싸움 뭐 보고만 있다, 신규 진입 전략 분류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 사실 두 번째가 더 중요하죠.
트럼프 임기 3년 동안 ten bagger 종목이 계속 나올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관련주, AI, 양자컴 지금 지분 인수 얘기 나와주고 있죠. 트럼프 정책주 중에서는 뭐 원전이라든지 방산이 있고요. 그래서 ten bagger 종목 1년에 한두 종목만 매매해도 충분히 이렇게 우상향 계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더블 체크도 가능해요. 그래서 무료로 받아볼 연락처, 예를 들어서 1112-2222 작성하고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한 번에 취합을 해서 분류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정말 내가 미국 주식으로 기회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부담 없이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한국에서 FSD 자율주행 영상 사이버캡의 디자인을 바꾸면서까지 속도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점, ESS까지 하나하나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큰 흐름을 보시면 매도존일 때는 기다리고 매수존일 때는 매수하고 기다리고 매수하고 수익 극대화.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리는 내용만 챙겨보셔도 저랑 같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또 새벽에 발표될 CPI 발표까지, CPI 내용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 시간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제가 감사드린다는 말씀, 그리고 주식으로 대박나길 저 역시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을 보면서 제가 항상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을 얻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 분석 요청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날씨가 정말 낮에는 따뜻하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죠. 정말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인데 저도 지금 1, 2주째 기침이 안 낫고 있거든요. 제 영상 보신 분들 무엇보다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내일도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